네, 건양대학교 간호대학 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간호대학의 학과장 임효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야말로 졸업메달 수여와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하루 앞두고 있다. 하루 앞두고 있어요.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축하 메시지를 좀 보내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진해서 이렇게 하는 거면 참 좋겠지만 사실은 자진해서 하는 것은 아니고요. 넓봄 학생회에서 요청이 왔어요. 자기네가 소식지를 좀 발행해야 되는데 그 나선식을 앞둔 학생들에게 축하 메시지를 좀 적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지금 몸도 그렇게 좋은 상태가 아니고 지금 <clears throat> 들으시면 알겠지만 목소리도 좋은 상태가 아니고 나 지금 바쁘니 안 바쁘니? <laughs> 바쁩니다. 많이 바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학생이한테 아, 이런 일은 학장님에게 부탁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학장님 뭐 하신대. 학장님도 뭐 하신대요. 그래서 이 축하 메시지는 학과장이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우리 또 그 간호대학의 리더죠. 넓봄 학생회가 이렇게 부탁하는 일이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축하 메시지를 작성하려고 책상 앞에 앉았는데 갑자기 마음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우리 어제 리허설을 했잖아요. 그 졸업메달 수여와 나이팅게일 선서식에 대한 리허설을 했는데 굉장히 그 순간에 뭉클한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너무너무 뭉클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아, 나 F인가 봐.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특히 우리 대학은 이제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4학년 때에 하게 되는데 사실은 다른 학교는 2학년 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면은 2학년에서 그 3학년 넘어가는 시점에 그 임상 실습을 하기 전에, 임상 실습을 하기 직전에 그 나선식을 이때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는 4학년 진짜 졸업하기 전에 졸업 메달을 수여하면서 나이팅게일을 선서식을 하니까 진짜 간호사가 되기 직전에 이런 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나는 이 자부심이 있어. 4학년 때 하는 것에 대한. 진짜 나선식이야말로 간호사가 되기 직전에 이게 하는 게 나선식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런 자부심이 있는데 또 어떤 학교는 졸업메달 수여만 하는 학교가 있고 나선식만 하는 학교가 있는데 우리 학교는 어때? <laughs> 두 개 다 안다. <laughs> 두 개 다 하는 학교죠. 근데 어저께 여러분들 막 그 리허설 하면서 나이팅게일 선서도 이렇게 하고, 특히 또 좌우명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이렇게 한 명 한 명 지나갈 때마다 좌우명을 하나씩 이렇게 써 있는 걸 보는데 너무너무 잘 성장했구나, 또 이렇게 대견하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저 졸업 메달 수여했을 때 어땠는지를 되게 떠올려 보면서 어제 집에 와가지고 나 졸업 메달 수여식 했을 때 졸업 메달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사진 찍었잖아. 졸업 메달을 보니까 저는 이제 3회 졸업생이었기 때문에 졸업생 이렇게 졸업 메달이 이렇게 되어 있었고 핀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자석으로 이렇게 좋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굉장히 과거도 회상하면서 되게 뭉클했다. 나 F인가 봐. <laughs> T인 줄 알았는데 F인가 봐요. 예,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제가 간호학과에 원해서 들어온 건 아니었어요. 근데도 졸업하고 나서 임상간호사가 됐는데 너무너무 일이 좋은 거야. 너무 재밌는 거예요. 누군가는 아픈 사람과 계속 함께하는 게 힘들다고 하는 사람, 힘들지 않냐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3교대가 또 지친다는 사람, 지치지 않냐는 사람도 있고, 또 조금만 작은 일에 좀 실수가 있거나 작은 일을 조금만 잘못해도 해줘도 컴플레인이 많은 곳이 병원이기 때문에 힘들지 않냐고도 얘기했지만, 사실은 병원이라는 곳이 인생에 있어서 진짜 절체절명의 순간에 있는, 이 사람 인생의 절체절명에 있는 순간에 있는 환자들에게 내가 조그마한 도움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이 작은 도움이 환자들에게 너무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굉장히 많이 느꼈었어요. 그러니까 작은 일에도 컴플레인이 있을 수는 있지만 반대로, 이거는 진짜 반대로 이 작은 일에도 너무너무너무너무 고맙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정말 조금만 신경 써줬는데, 조금만 잘해줬는데도 고맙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나는 지금 월급 받고 일하고 있는데 제가 제일 많이 들은 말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환자들에게 내 에너지를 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더 에너지를 많이 받았다. 실제로 에너지를 많이 받는 임상생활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는 임상에 계속 오래 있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14년, 15년의 세월 동안 임상에 있었던 거겠죠. 그래서 임상에 오래오래 있고 싶었는데 어느 교수님이 임효남 선생님, 임효남 선생님 한 사람이 간호사가 되어서 그 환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면 이 한 사람의 간호사가 한 환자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이 한 사람의 간호사가 교수가 되어서 그 학생들을 길러낸다고 하면 이 학생들이 우리 간호학과만 해도 몇 명이야, 그치? 많은 학생들이 환자에게 더 잘하게 되기 때문에 정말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이 한 사람, 임효남이라는 한 사람이 진짜 1,000명이 되는 그런 일이 되는 게 간호학과 교수의 일이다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간호학 교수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노력을 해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강의실 문을 여는 순간마다 내가 했었던 그 첫 마음을 잊지 말자, 잊지 말자 하면서 다짐하면서 여러분들을 교육했다고 다짐을 하는데, 근데 또 교육을 하다 보니까 저도 사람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 잔소리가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생명을 다루는 일이다 보니까 잔소리가 많아지고, 뭐 간호진단이면 간호진단, 또 약물이면 약물, 병태생리면 병태생리, 또 그 치료면 치료, 또 진짜 간호수행 어느 하나 우리가 소홀히 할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교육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힘들었고 교육을 받기가 힘들었겠지만 우리가 그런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의 정말 모든 면이 충족된 간호사로 이렇게 육성이 되고 양성이 되는 그런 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교육을 받아서 이제 반짝반짝하고 빛이 날 일만 남았다. 빛이 날 일만 남았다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의 좌우명을 하나하나씩 보면서 아, 내 좌우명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었는데 제 좌우명은 뭐였냐면은 하루에 한 사람씩 행복하게 해주어라. 그 사람이 비록 너 자신일지라도 라는 좌우명을 갖고 이제 임상에 있을 때도 환자에게 한 명, 오늘 한 명 행복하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살아왔고, 간호대학에 일을 하면서도 오늘 학생 한 명, 또 오늘 교수님 한 분, 또 그런 일이 없었다고 하면 그냥 오늘은 나 자신 한번 챙겨보자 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호사가 되는 일은 정말 매일매일 하루에 한 명씩 또 한 명 이상씩 굉장히 행복을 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가. 그래서 그 길에 들어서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남을 돕고 헌신하는 일이지만 또 여러분 자신도 또 챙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 그쵸? 다른 사람도 돌보고 다른 사람도 챙기지만 스스로를 또 챙기는 게 우선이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그동안 4년 동안 어떻게 공부했어요? 진짜 웬일이니. 그 타이트하다는 건양대학교 <laughs> 간호대학에 들어와가지고 그 빡빡한 시간표에 따른 이론 수업. 그리고 또 간호대학 우리 힘들다고 하는, 우리 건양대 간호대학 힘들다고 하는 팀플. 그리고 또 팀플만 있으면 다행이죠. 개인 과제. <laughs> 그리고 우리가 수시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나만 한번 보나요? 아니죠. 우리 또 수시고사도 보는데 이런 이론, 또 팀플, 개인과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수시고사 이런 것들도 지금 여러분들이 다 통과한 사람들이고, 이런 여러 가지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야말로 오각형이 완성이 된 사람들이고, 유급을 또 면한 사람들이고, 새벽에 일어나서 임상실습 준비하고 막 눈 비벼가면서 밤을 새워서 컨퍼런스 준비하고 또 휴일 보강까지 해가면서 1000시간의 임상실습을 완료하고 각종 졸업 인증도 다 하고 졸업 시험까지 지금 통과해서 졸업 요건을 다 갖춘 학생들이잖아요. 정말 정말 대견하다는 말을 정말 꼭 해드리고 싶어요. 요즘에는 내가 결혼식에 가면 자꾸 눈물이 나. <laughs> 결혼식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축하를 해주고 싶은데 결혼해서 밝고 이런 그 신랑 신부들을 보면은 너무너무 축하는 하는데 그 이제 결혼하면 살림에 임신에 육아에 또 직장에 챙겨야 할 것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신랑 신부를 보면서 뭉클해지면서 눈물이 나요. 근데 그게 어때요? 그래서 결혼 안 해야 돼? 아니지. 그게 또 세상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 여러분들을, 간호사가 되는 여러분들을 보는 내 마음도 그래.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리는데 지금 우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목소리가 <laughs> 감기가 걸려서 이런 겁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도 여러분이 이제 앞에 펼쳐질 그런 간호사를 하면서 아까 좋은 점도 많이 이야기했지만 그런 어려움들이 눈앞에 펼쳐질 것을 보니까 또 굉장히 짠한 마음이 있어. 내가 지금 짠한 마음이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이런 일을 하게 된 여러분들 너무 축하하고 또 그런 일을 하게 된 첫 문이 뭐예요? 지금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하면서 첫 문에 이제 열고 나가는 거다. 나가는 거다. 그렇지만 또 이 문이 첫 번째 문은 아니, 이거 끝에 문은 아니잖아. 이 문이 끝나면 어때? 다른 문을 또 넘고 또 다른 문을 넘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 문은 뭐예요? 우리 국가시험 붙어야지. 응? 국가시험 붙어야 돼, 안 붙어야 돼? <laughs> 분위기 잡쳤어요?
국시 봐야죠. 나선식 했으면 뭐해. 국가시험 붙어야 진정한 간호사지. 당연한 거죠. 근데 우리 대학 졸업자는 그 국가시험에 떨어지기가 더 힘들다. 떨어지는 게 더 힘들어. 더 힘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잘 국가시험까지 잘 준비하시면 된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지 마시고 준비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렇지만 또 이 시험은 우리가 1등 하려고 보는 시험이 아니에요. 국가시험은. 국가시험은 1등을 하기 위해서 보는 시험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이미 자격이 있잖아. 지금 간호사가 될 자격이 건양대 간호대학 졸업했으면 자격이 차고도 넘친다. 자격이 있는 사람들에게 자격이 있습니다 하고 확인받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최선을 다하시면 되고, 그렇다. 그리고 또 그 수석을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은 버려라. <laughs> 수석을 하고 싶은 마음은 버리고 양보해라, 양보. 다른 학교 학생들에게 양보해라. 때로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배려가 필요해요. 물론 우리 건양대 간호대학에서 1등이 나오고 수석이 나오면 너무너무 좋죠. 그렇지만 이미 여러분들은 자격이 있어서 합격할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그렇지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준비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또 국가시험 통과하면 문 끝난 것 같아? 그야말로 진짜 큰 문이 오픈이 되는 겁니다. 진짜 간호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문이 끝나면 끝이 아니고 또 문을 열고 넘어서면 또 다른 문이 있고, 그렇지만 그렇게 문을 열고 닫고 또 열고 닫고 이러면서 살아가는 게 그게 인생이에요. 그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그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사회를 이롭게 하는 일, 사회까지도 이롭게 하는 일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이 너무 너무너무 잘했고 축하하고, 이 과정을 모두 마치고 지금 이제 졸업 메달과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하는 여러분들을 너무 축복하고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간호사는 제가 늘 말하지만 임상에 있는 간호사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것뿐만이 아니라 너무너무 많은 영역에 일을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진로를 앞으로도 더 응원하고 그렇다. 여러분의 그 앞날에 어떤 일이 있든지 정말 어떤 일이 있든지 모두 축하드리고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진짜 막 커피 쿠폰이라도 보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막 이 밤에 커피 쿠폰을 검색했더니 그 4,500원 커피 쿠폰을 내가 180명에게 보내려고 했거든요. 대표를 통해서 보내려고 했더니 거의 <laughs> 80만 원이더라고요. 그래도 막 내 마음은 지금 너무 F가 돼가지고 너무 센치해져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막 보내고 싶은 거야. 효남아 보내 보내 막 하고 싶은데 또 하나의 나의 이성의 끈이 T가 나를 잡아주면서 효남아 조금 참아. 이 한순간만 참자. <laughs> 이러면서 나의 이성의 끈을 잡고 있는데 어떻게 이성의 끈 잡을까요? 아니면 놓을까요? 지금도 고민이다. 어쨌든 여러분들 나이팅게일 선서식 그리고 졸업메달 수여하게 된 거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짜 축하드리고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런 과정을 잘 이렇게 밟아오신 거, 특히 건양대학교 간호대학에서 이렇게 수련을 마치시게 되고 교육을 마치시게 된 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 힘든 교육하는 과정을 잘 따라와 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우리 대학 간호대학의 비전에 맞게 인성도 갖추고 또 통합적 능력도 갖춘 이런 간호 인재가 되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간호대학 교수님을 대표해서 우리 간호대학 교수님들이 모두 모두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것이 끝이 아니니까 앞으로 더 밝은 여러분들의 미래에 앞날에 축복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